투쟁하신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국민의병대 김정석 의병대장님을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김정석 의병대장의 예, 발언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어, 시간이 지금 많이 타이트합니까?
아, 지금 여기 과천이요. 방송 중.
네. 네. 자, 그러면 제가 앞서 소개 말씀해 올렸듯이 어, 제 연설에 앞서서 특별하신 애국지사님 한 분을 앞에 모시겠습니다. 이진화 애국지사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아마 이분은 이 시대에 진정한 유관순 누나와 같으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해 옳습니다. 우리 이진화 애국지사님의 건강과 또 앞으로 계속적인 우리 애국활동에 동참을 부탁하는 의미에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한 말씀.
아, 아, <laughs> 너무 창피합니다. 저 유관순 같은 사람 아니고요. 그냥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 국민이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태극기 드는 것밖에 할 줄 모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이곳에 온 것은 어, 이번에 저희 국민들이 투표를 하고 그 투표 결과들을 이렇게 보면서 어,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지금 과천에 이제 저희가 지금 오늘 항의하러 왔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국민들이 어, 선거관리위원회에다 왜 항의를 하러 왔느냐? 어, 이번에 부정선거 그 부정선거 한 게 아주 수십 군데에서 그 그런 것들이 발견이 됐는데 국민들이 분개하고 있습니다. 어, 공정한 선거를 관리해달라고 국민들이 세금을 써서 이 선거관리위원회를 그 나라가 이렇게 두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 선거관리위원회 선거관리위원들은 법을 공부한 법관들, 법관까지 지내신 분들이 이곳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왜 우리 국민의 주권 행사를 하는 그 투표권을 왜 도둑질해 갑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의원들은 선거관리위원으로의 자격이 없습니다. 공무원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국민들은 대통령님께 요구합니다. 이 선거관리위원회 필요 없습니다. 해체시켜 주십시오. 그리고 국민의 투표권을 훔쳐간 저 도둑놈들을 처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지켜보고 있고 아까도 어떤 분이 어, 주기도문을 여기서 하셨습니다. 근데 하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하는 기도를 우리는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을 통해서 이 나라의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들은 법관이라면서 국민들에게 법도 안 지키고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공무원 자격도 없으면서 국민의 세금만 뜯어 처먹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거관리위원회는 해체되어야 마땅하고 대통령님 선거관리위원회 해체시켜 주십시오. 그리고 이번에 이 부정선거를 우리 국민들은 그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 선거는 무효라고 외칩니다. 그러므로 이 도둑놈들, 부정선거한 그 모든 그 도둑놈들을 다 처벌하여 주십시오. 예, 마치겠습니다.
잘한다!
자, 국민들의 세금만 뜯어 처먹는 저 선관위 통닭이나 뜯어 처먹어라.
선구자!
예, 감사합니다. 우리 선거자 방송 대표.